오늘은 18번째 유닛 주어 동사 목적어 뒤에 나오는 to부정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to부정사가 두 가지로 쓰일 거예요. 형용사, 형용사적 용법과 그리고 부사적 용법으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형용사적 용법은 다시 두 개로 나눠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거예요. 우리 형용사는 역할이 두 개 있죠. 명사 수식, 보어 역할, 즉 목적어를 수식할 거고요. 앞에 있는 여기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만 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보어 역할, 즉 뭐가 된다? OC 자리에 갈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부사적 용법일 경우에는 대부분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기본으로 한 다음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A startup company can lack, 자, the resources까지 해서 끊을게요. 그러면 뭐 신규 회사는 can lack, 부족할 수 있습니다. 뭐가요? 자원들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To compete in areas such as 앞에서도 끊을게요. 자, 영역에서 compete 하면 경쟁하다죠. 경쟁하기 위해서 자원이 부족할까요? 그건 좀 이상하죠. 경쟁하는 자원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Such as 하면 예를 들어죠. 예를 들어 product development and advertising. 예를 들어 뭐 제품 개발 그리고 광고 같은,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뭘로 쓰였냐? 네, 명사 수식으로 쓰였습니다. 그러면 to부정사를 우리 체크하면서 갈게요. To compete, 여기서는 명사 수식. 다음, these days law enforcement agencies like the FBI use various forms of digital technology까지 있는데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 자, 오늘날 law enforcement agency like, 자, 여기서 like는 뭐뭐와 같은이죠. FBI와 같은 어떤 자, 법을 집행하는 기관들은 사용합니다. 다양한 형태들을, 어떤 디지털 기술의 다양한 형태들을 사용합니다. 왜요? To catch and prosecute criminals. 자, and 있으니까 볼까요? 자, 잡고 기소하기 위해서 뭐를요? 범죄자를. 여기에서는 이렇게 to부정사가 쓰였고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범죄자를 기소하고 잡는 디지털 기술을 사용한, 아, 디지털 기술의 다양한 형태를 사용한다 해서 우리가 가끔은 이렇게 수식하는 것과 부사적용법, 뭐뭐하기 위해 두 개로도 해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자연스러운 거로 해주시면 돼요. Gap years allow newly graduated high school students to expand their educational experiences outside of classroom setting 해가지고 엄청 길게 나왔는데 한번 볼게요. Gap year는요 허락합니다. 그런데 지금 allow 보는 순간 우리는 두 덩어리를 봐서 아, 여기 목적격 보어구나 이런 것도 한눈에 볼 수 있게 익히셔야 됩니다. 문장이 좀 길다 하더라도 요 allow를 보는 순간 오, 이렇게 두 덩어리가 나오는구나 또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gap year라는 거는 뭐예요? 우리나라에는 현재 없지만 외국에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졸업하거나 지금처럼 이렇게 졸업하거나 즉 대학교 입학하기 전이나 혹은 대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한 뭐 6개월이나 1년 정도 쉬면서 자기의 적성이나 뭐 진로 같은 걸 탐색해보는 그런 기간을 의미해요. 우리로 따지면 뭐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학업을 하진 않고 그때 자기 적성이나 진로를 파악하면서 보내는 시간들을 의미합니다. 자, 해석할게요. 자, gap year는 허락합니다. 뭐 새롭게 졸업한 고등학생들이 O가 오시하도록으로 봐야겠죠? 자, 넓히도록 뭘? 그들의 교육적인 경험을 넓히도록 허용합니다. 허락합니다. 자, 어디서의 경험이에요? 교실 환경의 밖에서. 교실 환경의 밖에서 이런 교육적 경험을 넓히도록 허락한대요. 언제요? Before starting college. 대학교를 시작하기 전에. 여기 before는 전치사로 쓰였죠? 왜? 뒤에 동명사, 명사구 나왔으니까 이번엔 접속사 아니라 전치사로 쓰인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to expand는 그러네요. 형용사로 쓰이면서 보어 역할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목적격 보어죠. The International Space Station provides valuable opportunities 해서 to 앞에서 끊을게요. 자, ISS 즉 국제우주정거장은 제공합니다. 뭘? 귀중한 기회들을 제공합니다. To test spacecraft systems and equipment for future missions. 자, 여기 and 있으니까 and는 당연히 이렇게 연결을 하겠네요. 자, 테스트하기 위해서 뭘요? 우주선 시스템 그리고 장비들을 테스트하기 위해 귀중한 기회들을 제공합니다. 뭐를 위해서? 미래의 미션을 위해서. 여기에서는 테스트 부사적 용법으로 봐도 되고요. 아니면 테스트하는 귀중한 기회들, 이렇게 둘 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부사적 용법 그리고 형용사, 명사 수식, 즉 형용사적 용법으로 둘 다 봐도 괜찮을 것 같네요. 하지만 테스트하기 위해서 기회를 제공한다? 그건 조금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럼 여기서는 우리 명사 수식으로 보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네요. 그럼 명사 수식으로 정정하고 가겠습니다. 다음, navigation systems are tracking the cell phones of other users. 여기까지 먼저 끊을게요. 자, 내비게이션 시스템은요. 현재 진행형이죠. Are tracking. 자, 추적하고 있습니다. 뭘요? 휴대폰을. 뭐의 휴대폰? 다른 사용자들의 휴대폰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To see. 자, 보기 위해서. 보는 휴대폰, 보는 다른 사용자. 여기선 당연히 이상하죠? 그래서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보기 위해서 무엇을요? How quickly those cell phones move through traffic. 자, through 전치사니까 앞에서 끊을게요. 자, 보기 위해서 뭘요? How quickly, 얼마나 빠르게 그 휴대폰들이 이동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뭘 통해? Through traffic 하면은 교통량을 통해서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to see 있었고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 how quickly도 한번 보고 갈게요. 우리 how는 혼자 나오면은 어떻게로 해석할 거고 만약에 지금처럼 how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얼마나로 해석할 거예요. 그럼 이건 당연히 잘 하겠지만 우리 이거를 구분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 만약에 시험 문제에 자, 여기다 quickly를 쓰겠습니까? quick을 쓰겠습니까? 이걸 고르는 문제가 나왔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quick이 안 된다고 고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형용사냐 부사냐 물어보는 문제인데 이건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자, 의문사 뒤에 있는 이제 주어 동사가 있겠죠. 이 문장을 보고서 무엇이 더 어울리는지를 보는 거예요. 자, 그 휴대폰들이 이동한다. 그러면 주어 동사로 제대로 되어 있는 완전한 문장이죠. 그럴 때는 당연히 부사를 써주면 되겠고요. 만약에 quick이 들어가는 자리라면은 주어, 동사 해서 여기가 보어 자리가 비도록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즉 여기 동사가 뭐다? 이형식 동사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형식 동사 즉 보어 자리가 비었다. 그러면 여기다가 형용사를 쓰는 거고요. 지금처럼 완전한 문장이다. 그러면은 부사를 써주면 되는 겁니다. 자, traffic도 한번 보고 갈까요?
Traffic은 다양한 뜻이 있는데 교통을 나타낼 수 있고 지금처럼 교통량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차량 운행, 그리고 무엇을 나르는 수송의 개념까지 다양하게 포괄하고 있으니까 다양한 뜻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I strongly encourage you to find a place to think and 해서 뭐 다양하게 나왔는데요. 일단 and 앞에서 끊고 보겠습니다. 자, 나는 강하게 권장합니다. 장려합니다. 자, encourage 보는 순간 우리 딱 뒤에 보니까 오, 이렇게 명사 두 덩어리가 나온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아, 오형식이구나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찾는 것을 뭘? 장소, 어떤 장소예요? To think. 자, 생각할 장소를 찾기를 권장합니다. 권유합니다. And 그리고 to discipline yourself to pause. Because 앞에서 끊어야겠네요. 그러면 여기 자, discipline은 훈련하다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 and를 볼 수 있고 여기 이렇게 연결된 병렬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왜? 당신은 목적어는 당신이 하는 거니까 여기 생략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해석해 보겠습니다. 나는 강하게 권장합니다. 권유합니다. 장려합니다. 당신이 생각할 장소 찾기를 and 그리고 당신을 훈련시키기를. 그런데 지금 보니까 to pause라는 to부정사가 또 나와 버렸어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해석할 거냐 봤더니 여러 가지 다양한 가능성이 나올 수 있는데 아, 선생님이 이렇게 된 거 아닐까요? To find, to discipline, to pause 해서 세 개가 to부정사 병렬로 이어진 거 아닐까요? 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니다. 왜 아닙니까? 만약에 이렇게 세 개가 병렬이었으면 and가 어디 붙었겠어요? 끝에. 여기 붙었겠죠. 그러니까 아, 이 encourage에 걸린 목적격 보어에 대한 병렬은 아니구나 라는 것 알 수 있고, 그쵸? 그리고 목적격 그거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면 discipline 보면서 아, 그러면 이 뒤에 있는 to pause는 여기 discipline에 걸린 여기에 걸린 목적격 보어구나 라는 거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문장은 조금 복잡하죠. 그래서 좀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자, 나는 강력하게 권유합니다. 당신이 생각할 장소를 찾도록 그리고 당신 자신을 to pause 멈추는 걸 훈련하도록 당신 자신이 멈추도록 훈련하기를 권장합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time alone, 혼자 있는 시간은요, has the potential to change your life. 여기 to부정사 또 나왔네요. 혼자 있는 시간은 가집니다. 뭘요?
잠재력을 갖습니다. 어떤 잠재력이에요? To change your life. 당신의 삶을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자, 여기에 to부정사는 목적격 보어, 여기도 목적격 보어. 자, to pause도 목적격 보어인데 이 encourage의 보어, 목적격 보어가 아니라 discipline에 걸린 목적격 보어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To change는 앞에 potential을 꾸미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어, 동사, 목적어 뒤에 나오는 to부정사 봤는데요. 명사, 이 목적어를 꾸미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적 용법이 될 수도 있고 목적격 보어, 즉 오형식을 만드는 보어도 가능하고요. 뭐뭐하기 위해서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으로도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